이걸 다른 말로 파워 존이라고 하는, 파워 존이라고 하는데, 자, 이 파워 존. 자, 파워 존은 우리 몸에 그만큼 힘이 많이, 예, 나오기 때문에 거기를 파워 존이라고 그래요. 자, 상체도 어떻게 보면 파워 존이 있어요. 자, 상체를 보게 되면은, 자, 회원님, 자, 상체를 보게 되면은, 자, 이 팔과 상하체를 연결하는 이 중심 근육이 있어요. 자, 척추를 타고 척추 기립근도 어떻게 보면 중심 근육이라면, 이 척추 기립근 양쪽으로 견갑골을 잡아주고 또 목과 또 허리를 연결해주는 다이아몬드 모양의 승모근이라는 게 있어요. 이 승모근은 상부, 중부, 하부로 나눠 있어요. 자, 우리가 물건을 들어 올릴 때는 이 상부가 주근육을 움직이고요. 물건을 견갑골을 조여서 앞으로 당길 때는 중부가 움직이고, 위에서 무언가 당길 때는 승모근 하부가 주근육을 움직여요. 즉, 무슨 운동을 하든 이 중심 근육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으면, 이 강한 근육을 활용하지 않는다면 등 상부의 근육이 발달하지 않기 때문에 내 몸에 변화가 나타나기 어려워요. 대부분 팔로만 당기거나 팔로만 당기는 거예요. 자, 회원님들이 견갑골을 모으고 등허리를 조이고 가슴을 펴고 좋은 자세로 내가 일상생활을 하고 싶다면 분명히 이 근육에 변화가 나타나야 돼요. 이 근육에. 자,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 모양의 승모근 상부 중에 오늘은 승모근 상부, 아니, 승모근 상부, 중부, 하부 중에 상부 쪽을 공략하는 운동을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상부는 자, 똑바로 선 상태에서, 자, 항상 머리가 올릴 때 걸리기 때문에 체중 수축하기 어렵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양손을 덤벨을 잡았다고 가정하시면은 약간 옆에서 봤을 때 엉덩이 약간 오리궁뎅이로 빼주세요. 빼주시고 나만 알 정도로 무릎을 살짝만 구부리세요. 너무 티나지 않게. 그 상태에서 목을 약간 빼준 상태에서 어깨를 으쓱하는 거예요. 자, 이게 원래 긴 자, 장미란이 무거운 중량을 들기 전에 이 승모근부터 올린다는 걸 아셔야 돼요. 자, 승모근을 먼저 조여놓고, 예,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. 자, 이걸 가지고 웨이트에는 shrug라고 그래요. Shrug. 자, 중간에 이 동작 많이 하죠. 자, 여기서 파생되어 나온 게, 자, 업라이트 로우라고 그래요. 업라이트 로우. 똑바로 서서 중량을 올린다고 그래서 이게 먼저 하나고요. 두 번째는 팔꿈치를 올리는 거예요. 자, 세 번째는 이, 이 팔꿈치는 자신의 귀, 귀까지 올려야 돼요. 자, 세 번째는 팔이 내리기 이전에 승모근을 이완시켜야 돼요. 어깨를 돌려서 이완시키면 여기가 최대 이완이 돼요. 네 번째는 팔을 쭉 내려놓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동작 중에 이 동작이 너무 빨리 진행이 되니까 아마 알아차리기 어려웠을 거예요. 자, 두 번째로는 자, 한 팔로 할 때 one arm upright row라고 해서 한 팔로 올릴 때는요. 자, 우리가 한 팔로 올릴 때 이 머리를 같이 움직이게 되면은 목 근육 강화까지 같이 돼요. 그래서 neck flexion과 one arm upright row를 같이 합쳐서 예, 동시에 해주는 거예요. 자, 이때 이 팔은 예, 내려가 있을 때 어깨를 약간 앞으로 늘어뜨려야 돼요. 아까 손을 늘어뜨린 것처럼 이때 목을, 목을 최대한 옆으로 이완을 시키세요. 자, 목을 좌우로 움직이는 걸 neck flexion이라고 그랬죠. 자, 목을 수축하는 가운데 승모근 상부와 업라이트 로우를 같이 합쳐서 여기에서 근육이 최대한 수축되는 걸 느끼셔야 돼요. 내릴 때는 목이 가면서 승모근을 이완을 시키고 팔이 가는 거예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이 동작을 많이 하게 되면은 그만큼 한쪽씩 하게 되면 컨트롤이 쉬워지고요. 그 다음에 목을 잡아주는 힘이 좋아지기 때문에 목 디스크 예방 효과를 가져갈 수 있어요. 자, 이런 동작을 우리가 업라이트 로우를 자, 다리를 움직이면서 하게 되면은 우리 다리라는 건 우리 몸에 근육이 가장 많다고 그랬어요. 가장 많은 근육을 같이 활용하게 되면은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기 때문에 지방분의 소비가 극대화돼요. 자, 뒤로 가면은 꼭 이런 것까지 해요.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움직이냐? 자, 이때는 집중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. 이때까지 단련해왔던 근육을 활용해서 소비의 주체로 활용하는 거예요. 자, 처음에는 내가 소비도 되지만 근육을 집중을 해서 그 근육을 컨트롤한다는 건 점점점 그 근육을 강화시키는 효과를 가져가지만 나중에는 이제는 이미 지쳤어요. 고객님들도 지쳤는데 이제 도대체 뭘 어떻게 내 몸에서 쓸데없는 지방을 끄집어 쓸 수 있을까? 방법은 속도를 올려주시는 거예요. 속도를 올리고 또 한 부위의 근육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전신의 근육을 다 사용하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어서 자, 종아리. 자, 이미 지쳤기 때문에 이걸로만 빨리 올린다는 건 사실 불가능해요. 저는 이 동작이 개, 가장 쉬워요. 자, 즐겁게 웃으면서 하는 거 보셨잖아요. 자, 발목을 움직이세요. 자, 발목을 뒤꿈치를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엉덩이. 자, 이거 허벅지 안쪽과 중둔근, 소둔근, 고관절 주변에 엄청나게 근육이 사용돼요. 자, 옆구리. 옆구리 움직여야 돼요. 옆구리. 옆구리. 그 다음에 어깨 으쓱. 자, 승모근 상부가 움직이는 거예요. 이때 머리를 가만히 놔두지 마시고 좌우로 움직여요. 자, 팔을 머리 위에까지 충분히 올리세요. 자, 머리가 충분히 움직이고, 자, 리드미컬하게 움직이시는 거예요. 자, 이 동작이 최종 목적 동작이에요. 자, 이걸 가지고 회원님 몸에 전신의 근육을 다 사용하셔야 돼요. 이때 우리 몸의 종아리와 고관절, 옆구리의 근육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냐는 고객님 몫이에요. 이걸 많이 움직여야 돼요. 이거를. 이걸 안 움직이고 팔로만 올리려면요, 안 올라가요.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 자체가 내 몸에 반 골반이 움직여지기 때문에 어깨가 돌아가고 어깨가 돌아가기 때문에 팔이 올라가기 쉬워지고 점점 그 속도는 빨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은 업라이트 로우와 자, one arm, 자, 전체 서서 하는 업라이트 로우와 한 팔씩 하는 one arm upright row, upright row, 그 다음에 자, 이걸 응용한 예, neck flexion 동작과 자, 여러 가지 예, 스텝을 밟아가면서 하는 것까지 한번 배워봤어요. 아시겠죠? 이따가 수업할 때 정확하게 해주세요. 오늘 여기까지.
그 사람이 날 정말 사랑한 걸까? 내 맘 다 줘버린 게 아닐까? 아직은 나 실감할 수 없지만 점점 커가는 너의 빈자리.